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월 28일 화요일 아브라함을 부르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과 심령 속에 있는 죄악을 제거하여 주셔서 거침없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점점 더 혼란스럽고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때에 깨어서 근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알게 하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저희들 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살필 때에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세상적인 염려와 걱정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새롭게 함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여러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오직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온전하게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또한 채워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주님과 함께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행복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시간이 걸려서 인내가 필요하고 무엇인가 기다림이 필요할 때에 주님 믿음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브람, 나중에는 아브라함으로 개명되죠. 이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바벨에서 모든 사람을 흩으신 이야기 바로 뒤에 기록된 창세기 11장의 족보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아브라함이 시험을 당하였던 것처럼 시험을 당합니다. 시험을 당하는 사람들이 하늘로부터 직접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는 않지만 그분은 당신의 말씀의 교훈과 섭리의 사건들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또한 부르신 그 사람들은 극기와 고난과 희생의 길인 것처럼만 보이는 길로 들어가기 위하여 부귀와 공명을 보장하는 직업을 버리며 마음에 맞는 유리한 공동생활을 떠나고 친척과 작별하라는 요구를 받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그들이 해야 할 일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안일한 생활과 친구들과 친족의 감화는 그 일을 성취하는 데 필수적인 바로 그 특성을 개발하는 데 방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그들에게 계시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인간의 감화와 도움에서 벗어나게 해서 당신의 도움의 필요를 느끼고 또 당신만을 의지하도록 인도하십니다. 마음에 품은 계획과 친밀한 교제를 단념하고 섭리의 부르심에 응할 준비가 된 사람은 누구일까요? 새로운 의무를 받아들이며 시도해 본 적도 없는 분야에 뛰어들어서 확고부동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손해를 이익으로 간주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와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그와 함께 현재의 고난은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나누어 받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섭리로 아브라함에게 이 시련을 주신 것은 그에게 순종과 인내와 믿음의 교훈, 곧 나중에 고난을 참도록 부르심을 받는 모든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기록에 남겨야 할 교훈을 가르치시고자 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지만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을 잊어버리거나 내버리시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욥에게 고통이 이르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사랑하는 요한이 외로운 밧모섬으로 귀양 가도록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그곳에서 그를 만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계시는 불멸의 영광된 장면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시련을 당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은 자신들의 성실성과 순종으로 그들 스스로가 영적으로 부요하게 되며 그들의 모본이 다른 사람에게 힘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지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라. 우리의 믿음을 격렬하게 시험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처럼 보이게 하는 바로 그 시련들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짐들을 그분의 발 아래 놓고 그 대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경험하도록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더욱 가까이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시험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 품성의 순금에서 찌꺼기가 제거되는 것은 풀무의 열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주목하십니다. 그분께서는 그것이 당신의 사랑의 광채를 반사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 품성의 귀금속을 정련하기 위하여 필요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고 엄격한 시험으로서 당신의 종들을 훈련하시지요. 그분께서는 그분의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어떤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을 시련에 처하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그분께서는 그분의 섭리 가운데서 그들의 품성을 시험하며 그들 자신들은 알지 못했던 결점과 약점들을 드러내는 위치로 그들을 이끄십니다. 그분께서는 이 결점들을 시정하고 당신을 위한 봉사에 그들 자신을 적합한 자가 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시지요. 그분은 그들에게 그들 자신의 연약함을 보이시고 당신을 의지하도록 가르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그들의 도움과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리하여 그분의 목적은 달성되지요. 사람들의 능력이 그들에게 주어진 그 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들은 교육과 연단과 훈련을 받으며 준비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 활동하게 하실 때 그들은 준비가 되므로 지상에서 성취되어야 할 사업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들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세기가 지난 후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인들의 이설에 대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는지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고 계신 것은 시종일관 변함없음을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것이지요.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을 향한 부르심은 창세기 12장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어지는 창세기 대부분의 이야기는 그의 문제 많은 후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계속해서 문제투성이의 가족관계를 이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요구된 희생은 그 자신의 유익이나 후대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늘과 다른 세계들의 무죄한 지적 존재들을 교훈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싸움터, 곧 구속의 경륜이 실현되는 장소는 우주의 교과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의 부족을 나타냈기 때문에 사단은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 그가 언약의 조건을 따르지 못하였다고 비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그를 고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하늘 앞에서 당신의 종의 충성심을 증명해서 완전한 순종만이 받으신 바 된다는 것을 나타내고 또 구속의 경륜을 그들 앞에서 더욱 완전하게 밝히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하늘의 존재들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순종이 시험 당하던 광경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그 시험은 아담에게 주어진 것보다 훨씬 더 혹독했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에게 주어진 금령을 순종하는 데는 고통이 따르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에는 가장 고통스러운 희생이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온 하늘은 아브라함의 확고부동한 순종을 경의와 감탄 가운데 바라보았고요. 온 하늘은 그의 충성됨을 칭찬하였습니다. 사단의 고소가 거짓됨이 드러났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에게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사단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다른 세계의 지성들 앞에서 맹세로서 아브라함에게 확증된 하나님의 언약은 순종은 보상을 받게 되리라는 사실을 증명하였던 것입니다. 천사들까지라도 구속의 오묘, 곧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늘의 사령관께서 범죄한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셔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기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태도는 존경과 겸손이 그 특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지만 그분께서 마치 우리와 같은 수준에 계시는 것처럼 주제넘고 뻔뻔스러운 태도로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나님의 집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그들이 스랍들이 경배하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분 앞에서 얼굴을 가리우는 그런 분의 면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크게 존경을 받으셔야 합니다. 참으로 그분의 임재를 깨닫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이고 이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본 야곱처럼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나님의 문이로다 라고 부르짖을 것입니다. 순교자 스데반이 모세와 출애굽을 묘사하고 있는 사도행전 7장 20절부터 36절을 한번 살펴보면요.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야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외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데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무지와 오류가 넘치고 참된 진리에 대한 지식의 부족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한 백성, 그분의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을 애굽에서 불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구원의 계획에 관한 진리를 보존하실 뿐만 아니라 그 지식을 온 세상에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은 무리로 부름을 받은 우리에게 마지막 은혜의 초청을 세상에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 일에 우리를 부르심으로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가 우리의 삶 속에서 반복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는 재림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후로 계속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이유는 그들을 온 세상을 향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영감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진리로 거룩하게 된 신자의 특성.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을 때 그 목적은 그로 하여금 단순히 하나님의 특별한 친구가 되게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당신께서 만민에게 주고자 하시는 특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한 것도 있었다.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처참한 도덕적 부패로부터 보존하는 구원의 특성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드시고 사랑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늘 깨우쳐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